김천 시내 한복판에서 215평, 나만의 왕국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낡은 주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거대한 도화지를 찾는 분, 혹은 도심 속에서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의 여유를 꿈꾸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의 동반자 한솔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단순한 주택이 아닌 무한한 가능성을 품은 대형 토지를 경매로 취득할 수 있는 특별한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의 기본적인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타경 2332, 소재지는 경상북도 김천시 다수동 233번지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토지 면적인데요. 무려 713제곱미터, 약 215.68평에 달하는 아주 넓은 대지를 품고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주택과 창고를 포함해 총 136.16제곱미터, 약 41.19평입니다. 현재 감정가는 2억 3,690만 2,720원으로 책정되었으며 다가오는 1차 입찰은 이 감정가 100% 금액으로 시작됩니다. 서류상의 정보만으로는 이 물건의 진짜 가치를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문이 굳게 잠겨있고 인기척이 없어 내부까지는 직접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건물 내부에 대한 분석은 법원에서 제공한 현장 사진 자료를 토대로 진행하며 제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한 외부 상태와 입지 환경을 중심으로 생생하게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김천 다수초등학교 남동측 조용한 기존 주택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변은 단독주택과 다가구 주택들이 정겹게 어우러져 있는 그야말로 사람 사는 동네의 포근함을 간직한 곳입니다. 제 두 발로 직접 걸어보니 폭 23m 정도의 좁은 골목길을 따라 들어가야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길이 오히려 외부의 소음과 시선을 자연스럽게 차단해 주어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마치 도심 속 비밀 정원에 들어온 듯한 아늑함과 프라이빗한 느낌을 주더군요. 위성 사진을 보시면 주변 필지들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넓은 땅의 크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땅이라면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마당은 물론 텃밭, 정원, 바비큐장, 개인 작업실까지 꿈에 그리던 모든 공간을 실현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입지에 자리한 이 건물, 과연 그 속은 어떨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가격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물건의 감정가가 언제 책정되었는지 아십니까? 감정평가 서류를 보면 가격 시점은 2024년 9월 23일입니다. 지금이 2025년 7월 초이니 감정평가가 이루어진 지 벌써 10개월 가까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부동산 시장에 작지 않은 변화가 있었을 수 있는 만큼 현재의 감정가는 지금 시세를 100% 정확하게 반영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현재 시점에 맞는 정확한 시세 분석을 통해 이 물건의 진짜 가치를 찾아내야 합니다.
이제 건물 자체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외부에서 직접 본 바로는 건물의 전체적인 골조는 세월의 흐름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지붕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와 형태의 강판으로 개량되어 있어 당장의 누수 걱정은 한시름 덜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내부 상태는 법원 사진으로만 판단해야 하기에 한계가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사진상으로도 오래된 연식이 느껴지는 만큼 이 주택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전면적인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염두에 두시는 것이 가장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문제가 아닌 기회로 보고 싶습니다. 과감하게 철거하고 215평이라는 넓은 대지 위에 내가 원하는 구조의 신축주택을 짓는다면 그야말로 김천 시내에 나만의 궁전을 짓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또한 매각에는 제시 외 건물인 다용도실과 창고 등 약 16평의 부속 건물도 모두 포함되어 있어 철거 전까지는 수납 공간 등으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토지 경계가 일부 불명확하여 정확한 확인을 위해 측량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토지의 동쪽 일부가 이웃 토지의 진입로로 사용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 입찰 전 반드시 현장에서 이 부분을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측량을 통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이렇게나 완벽한 물건이지만 경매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함정을 조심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권리 분석을 통해 이 물건이 얼마나 안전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권리관계가 아주 깨끗해서 초보자분들도 안심하고 접근할 수 있습니다. 등기부등본을 보면 말소 기준 권리는 2023년 6월 21일에 설정된 직지농협이 근저당입니다. 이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다른 근저당, 가압류 등 모든 권리는 낙찰과 동시에 깨끗하게 소멸됩니다. 즉, 우리가 인수해야 할 어떠한 권리도 없다는 뜻입니다. 또한 현황조사 결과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고 소유자 세대가 전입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어 명도 과정에서의 복잡한 문제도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권리상으로는 흠잡을 데 없이 안전한 물건입니다. 자, 권리상 안전하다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물건을 언제 어떻게 공략해야 가장 현명할까요? 가장 현실적인 시간 계획을 세워드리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1차 입찰 기일은 바로 다음 주인 2025년 7월 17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불과 열흘밖에 남지 않은 만큼 이 물건에 확신이 있다면 지금 바로 현장 조사를 시작하고 자금 계획을 세우는 등 신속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통상적으로 이와 같은 물건은 1차에서 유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유찰된다면 2차 입찰은 8월 21일에 최저가 약 1억 6,580만원 수준에서 여기서 한 번 더 유찰된다면 3차 입찰은 9월 18일에 최저가 약 1억 1,600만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입니다. 조급해할 필요 없이 충분한 시간을 갖고 주변 시세와 물건의 장단점을 꼼꼼하게 분석하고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시간을 번 셈입니다.
215평의 대지를 평당 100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소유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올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신다면 낡은 주택을 철거하고 약 4,050평 규모의 멋진 단독주택을 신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나머지 넓은 마당은 정원이나 텃밭으로 꾸며 도심 속 전원 생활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투자 목적으로 접근하신다면 향후 김천시의 도시계획에 따라 이 넓은 토지를 분할하여 매각하거나 다가구 주택을 신축하여 임대 수익을 창출하는 등 다양한 활용 방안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긴 분석을 마무리하며 이 물건의 핵심 장점과 투자 시 유의사항을 최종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215평이라는 압도적인 토지 면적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신축, 증축, 정원 조성 등 어떤 계획이든 실현 가능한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둘째, 복잡한 임차인 관계가 없고 모든 권리가 소멸되는 깨끗한 권리 분석은 안전한 투자를 보장합니다. 셋째, 초등학교 인근의 조용한 주거지에 위치하여 실거주 환경으로도 매우 뛰어납니다. 다만 건물이 낡아 신축이나 대수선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 특히 내부를 직접 확인하지 못해 보이지 않는 하자가 있을 수 있다는 리스크를 반드시 감안해야 합니다. 또한 진입로가 다소 좁다는 점, 그리고 정확한 경계 확인을 위한 측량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은 입찰 전에 반드시 인지하고 자금 계획에 반영해야 할 유의사항입니다. 이 물건은 낡은 외관 뒤에 엄청난 잠재력을 숨기고 있는 보석 같은 땅입니다. 여러분의 상상력과 계획에 따라 그 가치는 무한대로 커질 수 있습니다. 이 물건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 한솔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현장 조사부터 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모든 과정을 책임지고 함께하겠습니다.